할렐루야. 우리 다드림 청년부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로 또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자리에 영상으로 또 함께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그 자리에서 읽어주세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늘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도 함께할 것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우리 다드림 청년부 어떻게 잘 지냈는지 또 궁금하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인지도 궁금합니다. 아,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정말로 지혜롭지가 좀 못해서 여러 가지 일부 교회들 때문에 어려움도 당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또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가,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 교회가 욕을 먹고 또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실추가 되는 것을 볼 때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안타까움과 힘듦이 있을 줄 믿습니다. 어, 이것을 사도 바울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느 나라 사람이냐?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으로는 완전한 사람이었고 율법을 완전히 지켰던 사람이었고 그의 출생과 그의 모든 삶이 율법으로 가득 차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를 완전히 변화시켜서 율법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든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 바로 자기의 민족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구원에 비켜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의 소원 중에 하나가 생명책에 자기의 이름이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즉 구원을 자기가 안 받는다고 할지라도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그것이 나의 소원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족들의 구원을 열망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도 바울의 마음과 지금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일치할 겁니다. 자기 동족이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고 그렇게 해서 구원에 비켜가며 안타까워하는 것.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또 여러 사람들 때문에 욕을 먹고 교회가 모이지 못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사도 바울의 마음이 동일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였을까? 사도 바울은요, 자기에게 맡겨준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만약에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그 복음을 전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기가 나서 나도 예수님을 믿겠습니다라는 사람이 한 사람도 나타날까봐 그 마음에 자기가 맡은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였다는 것입니다. 다른 청년부 여러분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사명을 다 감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거라는 생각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각자 맡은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이 맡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 교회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 받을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들을 다시 기쁘게 받아줄 그날을 우리는 바라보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지난주에 참 신기한 일을 경험하였습니다. 밥을 먹으러 갔는데 옆에 있는 팀에서 밥을 먹고 있는 그 이야기 소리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옆에 술을 두고 있는 것이에요. 술을 먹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 지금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나는 예수님을 믿을 것입니다라고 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세상의 주인을 먹으면서 우리의 주권자 되신 주를 이야기하고 믿는다고 말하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라도 일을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이 당하고 모임을 할 수 없고 우리의 입에는 또 마스크가 채워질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 드리지 못한다고 영광 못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또 우리의 모든 전적인 인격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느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다드림 청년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아, 이게 정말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아니면은 교회가 정말로 제대로 된 것인가? 그 지상에 있는 교회는 하나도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회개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묵묵히 기도하면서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분명히 길을 열어주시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그날을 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 교회들이 무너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과 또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죄악된 부분들이 있었다면 그거는 당연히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회개한 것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고 나아가는 우리 다드림 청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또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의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 다드림 청년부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힘든 시기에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모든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 동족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했던 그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모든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아버지, 그 상황에 우리가 짓눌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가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함을 통하여 우리 교회 가운데 다시 거룩함이 일어나도록 주님 붙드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소망이 없지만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나라와 민족을 향하여 아버지 그 마음으로 기도하며 전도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한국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뜻을 정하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는 그리스도의 청년들이 되기 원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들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나아가오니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고 이끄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한 가지 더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다드림 청년부 지체들 가운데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분의 주변 가운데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믿음의 신앙 가운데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들이 오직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함께 교회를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을 같이 부른 후에 여러분의 있는 자리에서 같이 기도하며 나가길 원하면 기도하십니다.
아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 주신 은혜 가운데 온전한 능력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지체들 가운데 아버지 소망을 잃어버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으로 말미암아서 주님 좌절하고 낙심해 있는 우리의 청년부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지체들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팀들 아버지 이들의 신앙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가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새 힘 주시고 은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의 주시는 그 능력과 힘으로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임원단들 이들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들의 힘 가운데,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우리 다드림 청년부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도록 주님 붙드시고 이끄시옵소서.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기 원합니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일어나기 원합니다.
주님께 주신 은혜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오니 우리 청년부들 가운데 아버지 그 마음에 근심과 걱정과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청년들, 주님, 주님께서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잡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도록 주여 붙드시고 이끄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옵나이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또 영상으로 우리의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우리가 보고 같이 기도하였사오니 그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오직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청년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찬양의 소리가 끊이지 않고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 나갑시다. 찬양해
찬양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 영광의 왕 주 예수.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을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 영광의 왕 주 예수.
우리 이번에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을 찬양지어다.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 영광의 왕 주 예수.
하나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약속하신 그 아들 예언의 성취자 길과 진리 되신 주 온 땅이여 경배하라.
거룩한 주님의 군대,
거룩한 주의 군대 전쟁의 나팔 소리 어린 양을 따라 어디든지 가리라.
영원하신 승리의 왕 온 땅이여 찬양할지어다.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주 예수.
우리 다시 한번 더 선포합시다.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약속하신 그 아들 예언의 성취자 길과 진리 되신 주 온 땅이여
온 땅이여
경배하라.
주만 경배.
우리 청년들이 주님의 군대로 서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주의 군대 전쟁의 나팔 소리 어린 양을 따라 어디든지 가리라. 영원하신 승리의 왕. 하나, 둘, one, two, three, four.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주 예수. 거룩한 주의 군대, 거룩한 주의 군대 전쟁의 나팔 소리 어린 양을 따라 어디든지 가리라. 영원하신 승리의 왕. One, two, three, four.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주 예수. 우리 이제 주님을 찬양하며 나갑시다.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주 예수. 우리 다시 한 번 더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주 예수. 우리 목소리 높여 다시 한 번 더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해. 찬양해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우리 선포해 영원한 주의 나라 모두 경배해. 영광의 왕 주 예수. 하나님의 군대가 높이 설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따라 어디든 따라가는 우리 청년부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라와 또 우리 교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인 것을 우리가 봅니다. 어, 우리가 함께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있을 겁니다. 광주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이 이제 이 단계로 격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내는 오십 명 미만, 또 실외는 백 명 미만의 사람들만 이제 집회를 현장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방역수칙도 잘 지킴을 통하여서 우리 예배가 주일날 드려지는 예배가 더 이상 축소되지 않고 드려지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네, 예배를 위해서 지금 계속 광고를 드립니다. 함께 동참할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어, 청년들 중에서 또 추천해 주실 분들이 있으면은 추천해 주셔서요. 모집 분야는 영상팀, 자막팀, 센서팀 이렇게 있는데 문의를 저한테 주시고 또 영상 댓글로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은 제가 연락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년부 영상, 어, 많이 보셔야 되는데 요즘 들어서 많이 조회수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많이 좀 봐주시고 또 주변에 이렇게 있는 분들, 청년들, 보지 않는 분들에 대해 권면을 해서 함께 좀 보게, 보게 여러분들이, 어, 권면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댓글도 쓰시고 또 옆에 있는 이, 이거, 이거, 이것도 눌러주시고 그래서 함께 참여한 걸 알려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고 찬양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다드림 청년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으로 무장하며 사명을 감당하고 나아가는 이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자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